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4월 15일 국내 시장은 외국인들이 관망세를 보인 가운데 기관이 코스피 시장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코스피는 0.88%, 코스닥은 0.4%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특히 이제 코스닥과 코스피가, 코스닥은 710이라는 자리와 코스피는 2470이라는 round number를 돌파했다는 데 의미를 둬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이제 관세의 어떤 불확실성 속에서 시장 흐름들이 점진적인 상승세를 찾아가는 이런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는 이제 자동차 관세를 지금 유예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어지면서 우리나라의 일단 자동차 관련주들, 단기적으로는 현대차를 비롯해서 자동차 관련주들이 반등의 고리를 잡았는데 낙폭에 비해서 조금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 일단 반전을 잡았다는데 의미를 둬야 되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베센트 장관은 지금 이제 90일 동안 상호 관세를 유예하는 이 기간 동안에 한국, 영국, 그 다음에 호주, 인도, 일본 등 5개국에 대해서 최우선 협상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해서 한국 시장에는 지금 이제 통상 협상이 좀 본격적으로 진행되더라도 우호적으로 진행될 개연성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시장 전체적으로는 반도체와 제약 바이오에 대한 이 반도체 수입 국가들에 대해서 국가 안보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 이렇게 해서 조사를 착수했다는 이런 이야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지금 바이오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못했고요. 우리나라는 또 지금 이제 그러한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의 행보보다 하이닉스의 움직임이 조금 약했는데, 지금은 이제 전날에 엔비디아가 장중에 플러스 3%대에서 이제 보합권대까지 밀었던 것이 H20에 대한 중국의 어떤 수출을 재개를 승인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연결시키지 못했다는데 의미를 또 둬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이제 우리 시장에서는 이제 또 하나의 붐이 일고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정치권에서 이번에 이제 대선에 출마하고 있는 정치권에서 AI에 대한 투자에 대한 이제 그 확대 의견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AI 시대에 본격적으로 100조의 시대를 만들자 이렇게 했는데, 이 지금 이제 국민의힘의 한동훈 그 대선 후보는 일단 거기에 100조 받고 100조, 200조의 투자를 해서 AI 3대 국가의 3대 강국으로 도전하자 이렇게 함으로써 여기에 AI 확충에 따른 이제 전력 인프라 구축, 여기에 따라서 가온전선이 11%를 비롯해서 효성중공업, 일진전기, 그리고 HD현대 일렉트릭이 상승하는 시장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보겠고요. 뭐 AI 광고 뭐 이런 것들까지도 전체적으로 오르는 시장 흐름이 나왔고요. 그 최상목 이제 장관은 이제 반도체의 어떤 규모 투자를 26조에서 33조로 증액 확대 발표함에 따라서 중소형 중견기업의 어떤 보조금 혜택이 나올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코미코를 비롯해서 SNS텍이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서는 우리 시장이 점진적인 상승을 가져가는 이런 흐름들이고, 정책 관련주들이나 인맥 관련주들이 가격 부담을 보이는 이런 시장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먼저 쉬었던 종목군들은 재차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흐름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2470 그리고 710이라는 라운드란바를 넘어섰고, 우리 국내 기관들이 매수에 가담해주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수만 살아난다면 여전히 좋은 이런 흐름들을 이어갈 개연성이 높다. 다만 이제 미국 시장은 이제 10년 만기 채권 금리가 최근에 이제 4.59%에서 4.3%로 안정이 됐지만 여전히 좀 불안하다 이런 얘기죠. 뭐 채권 금리가 안정이 되지 못하고 채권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미국의 장기 채권을 누군가가 매도한다는 이야기이고, 이 매도한다는 이야기는 미국 시장에서의 자금이 빠져나오고 있다 이런 얘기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관세의 어떤 불확실성을 잊고 지금 현재 올라오는 것들의 역할은 연준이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그 금리 정책 이런 것들이 계속 되어서 나와줘서 지금 현재는 버티고 있는 것인데, 지금 현재 큰 그림상으로 보면 우리나라든 미국 시장이든 저는 이제 지난주에 저점을 확인시켜주는 일들을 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갔을 때 기술적인 반등의 한계를 보이는 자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500선 그리고 720선 전후가 될 것 같은데 그 자리까지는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개연성이 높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일 시장에서 우리가 공략해 볼 이제 주도주 섹터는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큰 그림상에서는 여기 보시면 이제 100조 받고 100조도 AI 관련주들의 움직임들, 그리고 이제 반도체 투자를 확대한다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내일은 AI 관련주들의 조정받았던 종목군들 중에서 뭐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스트소프트 같은 종목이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정치 이제 테마 관련주들 중에서 지금 이제 민주당이 이제 대권을 잡으면 그 세종시로 지금 현재 정부 청사를 이전한다. 그렇게 보니까 이쪽 관련주들은 한 번 더 위로의 변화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손조정 받았던 계룡건설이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아침에 마이너스권에서 플러스권 갔다가 지금 이제 보합권으로 마감이 됐는데 내일도 한 번은 더 아랫단에서 흐름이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으로는 반도체 관련주들 중에서 이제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이 그 이제 하단에서 위로의 변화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이제 프랭크 마스크를 생산하는 SNS텍이 반도체 첨단 보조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들 종목들이 가격 조율이 나오면 저점 매수하는 전략 유효하겠습니다. 자, 이들 모두 시장 흐름에서 종목들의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스트소프트입니다. 이스트소프트는 단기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AI 강국의 어떤 수혜로 지금 이제 강하게 위로 변화를 줬다가 지금 이제 27,850원 맞고 가격 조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랫단에서는 22,000원대에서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에 어떻게 보면 갭 상승했던 자리, 갭으로 메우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22,000원 전후에서 매수하고 얘는 26,000원 전후까지 가져가는 단기 스윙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지금 이제 계룡건설입니다. 이건 어저께도 추천했던 종목이죠. 뭐 저저께 추천하고 장중에 뭐 저점에서 고점까지 한 8% 정도 수익이 났댔는데 오늘도 시장의 공략은 똑같아요. 이 지금 이제 이런 1번, 5번 신호가 나왔던 종목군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아래로 가격 조율이 나오게 되면 여전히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하단은 21,300원부터 20,300원 전후에서 매매하고요. 상단은 여전히 23,000원, 23,000원과 25,000원을 동시에 열어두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지금 현재 SNS텍이고요. 이건 이제 단기적인 낙폭 과대에서 3번 시그널이 나왔던 종목이죠. 여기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가 가격 떨어지는 이렇게 급락할 때 여기 보조지표 우리가 RVI라는 종목이 아래로 과매수 영역에서 과매도 영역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연못을 만들고 연못을 탈피하는 이런 자리에서 시그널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한번 시그널이 나왔다가 조정받고 여기를 넘었잖아요. 그러면 이건 돌파의 시그널이죠. 그러면 이 자리 넘었던 자리로 가격이 회귀되는 자리는 여전히 좋은 매수이다. 그러니까 따라가지는 않더라도 33,000원에서 31,500원까지 분할 매수 관점에 접근하고 윗단에는 직전 고점을 넘는 37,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이제 유튜브도 새롭게 단장해서 오전에 이제 실험 방송도 해봤고 이제 오후에 정상적으로 가는데 앞으로는 저녁 6시가 딱 정각에 지금 현재 마감 시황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노력하겠고요. 마감 시황에서는 그날에 있었던 시장 흐름들하고 그 어떤 주요 이벤트 그리고 그 다음 날에 공략해볼 주요 종목들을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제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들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화이팅입니다.